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쭈니아빠.
쭈니 엄마입니다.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벌써 십일 차가 되었네요. 자, 십일 차도 전신운동으로 자, 시작을 하실 거고요. 제가 네 가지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플랭크 응용. 자, 두 번째 동작은 덤벨 스윙. 자, 세 번째는 버피 응용. 자, 네 번째는 wide squat and side bending이라는 동작을 준비했고요. 음. 남성분들은 스무 개, 여성분들은 열다섯 개 이렇게 묶어서 사 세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쭈리 엄마 각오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각오 어떤가요?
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laughs> 오고 있습니다.
아, 쭈니 엄마가 쭈니가 아파서 한 이틀 정도? 이틀 맞나요? 어, 이틀 정도 운동을 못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십일 차 찍는 거고요. 자, 오늘도 같이 다 함께 우리 화이팅 합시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십일 차 전신운동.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플랭크 응용이란 동작이시고요. 자, 기본 플랭크는 아시죠? 기본 플랭크에서 살짝 업그레이드가 된 동작이에요. 자, 쭈니 아빠가 하는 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플랭크처럼요. 엎드려 주세요. 다리는 골반 넓이, 팔은 어깨 넓이. 그리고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린 거 있죠? 허리 꺾지 마시고 엉덩이 집어넣으시고, 자, 턱은 당겨서 살짝 십오 도가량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이렇게 가슴을 터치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동작이 왜 어렵냐면요. 한쪽 팔로 가슴 터치했을 때 한쪽 팔과 두 다리로 지탱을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지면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더 난이도가 높은 코어 운동입니다. 자, 전신 운동 두 번째 동작, 덤벨 스윙이라는 동작이고요. 혹시 캐틀벨 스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그 동일한 운동이세요. 자, 이렇게, 어, 캐틀벨이 있으시면 캐틀벨로 하셔도 상관이 없으시고요. 캐틀벨이 없다고 하면 이렇게 덤벨을 이용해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덤벨을 이용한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덤벨을요, 이렇게 까시켜서 두 손으로 잡아줄 거예요. 자, 간단하죠? 다리는 자, 어깨 넓이의 일 점 오 배 정도, 일 점 이 배 정도 벌려줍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 하듯이 힙을 뒤로 쭉 빼주실 거예요. 그리고 힙을 앞으로 밀어 넣으면서 튕겨주시는 겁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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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튕겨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이렇게. 자, 이 동작의 핵심은 뭐라고요? 자, 데드리프트처럼 골반을 쭉 뒤로 뺐다가 이 골반을 튕겨주시는 거예요. 골반에 튕기는 힘을 이용해서 전신 근력을 다 사용하는 동작이세요. 자, 전신 운동 세 번째, 자, 버피 응용 동작이시고요. 자, 쭈니아빠가 하는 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엎드려 주세요. 다리는 골반 넓이, 팔은 어깨 넓이. 자, 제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세팅할 때 주의점, 골반 힘주시고 턱은 당겨서 음, 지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해볼게요. 이렇게. 어, 어, 이게 상당히 힘들어요. 숨도 차고 동작이 조금 단순하지만 전신 근력을 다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동작이세요. 전신 운동 네 번째 동작, 자, wide squat and side bending이라는 동작이세요. 음. 자, 이 운동 효과는요, 어, 허벅지, 그 다음에 엉덩이, 옆구리를 자극시킬 수 있는 동작이세요. 자, 쭈니아빠가 하는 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다리의 간격은 일 점 오 배, 어깨 넓이의 일 점 오 배 정도에서 많게는 두 배 정도 가량 벌려주시고요. 발끝은 V자 아시죠? 그 다음에 자, 깍지를 껴주세요. 팔 모으지 마시고 벌려서 자, 견갑골을 고정시켜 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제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드 스쿼트. 자, 이렇게 전신 운동 총 네 가지 동작을 배워보셨고요. 어, 동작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어, 하시다 보면 느끼실 거예요. 엄청 힘들다라는 걸. 꼭 열심히 하셔서 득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전신 운동 첫 번째, 플랭크 응용이란 동작이세요. 자, 플랭크는 다들 알고 계시죠? 아까 자, 쭈니아빠가 보여드린 것처럼 동일하게 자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골반 넓이, 그렇죠. 머리부터 발 뒤꿈치까지 일직선. 자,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어우, 자세가 너무 좋아요. 자, 자, 스톱. 전신 운동 두 번째 덤벨 스윙. 다리는 자, 어깨 넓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벌려주시고요. 자, 덤벨 두 손으로 이렇게 깍지 껴주세요. 덤벨 한번 보여주실까요? 그렇죠. 저렇게. 오케이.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골반을 튕기면서 하나, 엉덩이 힘, 셋, 네. 어우, 자세가 상당히 안정적이세요. 자, 둘, 셋, 넷, 다섯. 골반을 튕기면서 자, 두 개만 더 해볼까요? 강하게 후, 오케이. 전신 운동 세 번째 버피 응용 동작. 자, 여성분들은 쭈니 엄마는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엎드려 뻗쳐 자세 만들어주세요. 그렇죠. 자, 골반 조여주시고, 그렇죠. 자, 준비 시작. 벌렸다가 모아주시고 끌어모아서 점프. 어우, 자세 좋네요. 자, 스톱. 자, 이 동작은요, 어, 버피 응용 동작으로서 다리를 벌렸다 모을 때는 허벅지 안쪽 그리고 코어 운동도 같이 운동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 동작 wide squat and side bending. 자, 다리 넓이는 어깨 넓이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발끝은 자, V자, 머리, 자, 두 손 머리 위에 깍지. 자, 모으지 마시고요. 벌려주세요. 그렇죠. 그리고 견갑골을 고정시켜주세요. 자, 준비 시작. 스쿼트. 그다음에 일어나셔서 후, 후. 다시 호흡 들이마시면서 앉았다가 다시 후. 아, 자세가 완벽합니다. 다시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후. 옆구리 쪽을 최대한 타이트하게 후. 자세. 앉았다가 자, 후. 옆구리를 최대한 비틀어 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깊숙이 앉았다가
후, 후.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일어나시면서 후, 후. 됐습니다.
이렇게 십일 차 운동 클리어. 박수! 역시 전신 운동은 너무 힘드네요. 자, 쭈니 아빠도 이게 말을 하면서 동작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어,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쭈니 엄마 소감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어땠어요?
오늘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러게요. 제가 보니까 오늘은 유난히 자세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워낙 잘했지만 오늘 좀 더 잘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저희가 전신 운동 네 가지 소개해드렸고요. 어, 그냥 보시지만 마시고 꼭 따라해서 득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